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잠언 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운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마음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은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배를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러움은 식용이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삼십오 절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말씀이, 말씀이 주는 빛만이 안전하게 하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버지는 아들에게 아버지의 훈계와 명령을 따라가지 않을 때 어, 겪게 되는 여러 가지 폐단들을 말하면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해준 훈계를 붙들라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아버지는 아들에게 아비의 명령을 지키고 어미, 어미의 법에서 떠나지 말 것을 권면하면서 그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어 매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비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네, 아버지는 아들에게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어두면 이십이 절 말씀처럼 그것이 네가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와 책망은 생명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이 혀로 호리는 말에서 빠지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이 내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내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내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다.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멘. 네, 지혜자는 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사람의 몸에 말씀으로 내면화시키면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삶을 인도하며 각종 유혹으로부터 지켜주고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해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월에 낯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감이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히 거하게 하면 무슨 유익이 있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을 만나게 될 때 성령께서 전에 묵상했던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셔서 지금 여러분이 처한 상황들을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얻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들을 만날 때 답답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만나는 상황들이 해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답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풍성히 거하게 하면 성령께서 여러분이 처한 상황에 맞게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겪는 상황들을 깨닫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어, 제가 신대원에 가기 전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이 당시 어, 저희 가정에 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었는데 어, 받지 못해서 좀 많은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어머니는 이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나 많이 받으셔서 어, 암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샤워하는데 가슴에 이제 그 덩어리가 잡혀서 병원에서 가보니 유방암 이렇게 삼기로 이렇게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어려운 일이 생기다 보니 하나님이 좀 원망스러웠습니다. 제가 주님을 위해서 신학교를 간다고 결심했으면 이게 좋은 일들이 있어야 되는데, 좀 편안한 일들이 있어야 되는데 왜 이리 힘든 일만 주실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었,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수술을 잘 마치시고 마치고 뜻하지 않게 음, 암보험을, 암보험, 보험을 이렇게 좀 금액을 좀 받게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말씀이 있었는데 열왕기상 십칠 장의 말씀이었습니다. 아합 시대에 그 이스라엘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서 먹을 것이 하나도 이제 어, 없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극심한 가뭄을 맞게 되어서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이제 인도하여서 어떻게 하십니까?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공기를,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불현듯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제가 겪고 있는 상황들을 이제 깨닫게 하시, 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어머니에게 암을 주신 것은 어, 저의 가, 가정을 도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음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뭐 조직 검사상으로는 이게 암으로 판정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마음은 이것은 암이 아니라 무릎과 같은 것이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시면서 어, 정말 이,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음, 시기, 시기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뜻하지 않게 많은 이렇게 보험금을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이제 그렇게 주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돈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하여서 엘리야에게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저희 가정에 이런 어려운 상황들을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저희 가정을 살피시고 지키시고 섭리해 가신다라는 사실이 너무나 감사해서, 물론 어려운 상황은 있었지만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암수술을 하신 지 이제 십 년이 넘었지만 이제 완치가 되어서 이제 건강히 지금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 십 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히 거하게 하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을 만나게 될 때 성령께서 여러분이 전에 말씀했던 그 말씀을 불현듯 생각나게 하셔서 여러분이 처한 상황에 맞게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하고 오늘 지혜자가 우리에게 권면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 성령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들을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요셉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요셉이 이제 자신의 형들에 팔려서 애굽의 노예로 이제 끌려가서 음, 이제는 결국엔 총리가 되어져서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올 때 요셉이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깨달아졌기 때문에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어떤 말을 합니까? 음, 당신들이 이리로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기근의 때에 우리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미리 이렇게 인도해 주셨다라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어지자 요셉은 형들을 기꺼이 용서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 풍성히 거하게 하셔서 음, 이렇게 말씀이 깨달아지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어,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말씀이 깨달아지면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음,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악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생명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도 지혜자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생명의 길이다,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이 칠흑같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죄의 유혹을 빠지지 않고 생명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을 유혹하고 속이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티비의 광고들을 한번 보십시오. 어, 티비의 광고들은 하나님이 없이도 우리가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너무나 많이 심어주게 되어집니다. 어, 당신은 이 차를 몰고 다녀야, 이 아파트에 살아야 상위 일 퍼센트에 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명품을 갖고 다녀야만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현혹시키는 것이 이 세상의 광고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의 광고들은 이런 생각들을 심어줘서 우리에게 무슨 생각을 갖게 합니까? 하나님이 없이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심어줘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지금 이 세상의 광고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진짜 진리가 무엇인지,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우리들은 세상의 유혹들 앞에서 마음이 빼앗겨서 어떻게 합니까? 세상 속에 살아가다가 온갖 죄를 짓다가 결국에는 죽음의 길로 우리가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리에 현혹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지혜자의 말씀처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가 죽음의 길로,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라 아니라 우리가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들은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존 번역이 쓴 천리역정을 보면 크리스찬이 자신의 고향을 떠나 순례의 여정을 떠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순례자에게 순례자가 사는 고향을 불과 유황으로 심판할 것이니 속히 자신의 고향을 떠나라 이렇게 떠나라고 이렇게 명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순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처와 자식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도시를 심판할 것이니 속히 이 도시를 떠나자라고 이렇게 권면하자 처와 자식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순례자를 더 미친 사람 취급, 미친 사람 취급하면서 순례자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순례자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하는 가족들의 말 사이에서 누구의 말을 따라가야 할지 그렇게 갈등을 하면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자신의 고향을 떠나 순례의 여정을 떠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순례자가 가방을 메고 도시를 떠나라, 떠나려 하자 처와 자식들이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순례자의 그 바지자락을 붙들고 큰 소리로 외치며 울면서 가지 말라고 애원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순례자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자신의 눈과 귀를 손으로 가리고 처와 자식들이 막 가지 말라고 울부짖으면서 애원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순례자는 자신의 손으로 눈과 귀와 눈을 가리고 영생, 영생, 영생을 외치며 순례의 여정을 떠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할 때마다 얼마나 감동이 되어지는지 모릅니다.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장 소중한 것들도 끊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저는 묵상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순례자가 처자식이 가지 말라는 그런 애원의 소리를 뿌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길만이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 순례자는 처와 자식들이 바지자락을 붙들고 가지 말라고 그렇게 애원하는 상황 속에서도 그 유혹을 뿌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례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소리들이 우리들을 막 속이고 기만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갈등이 되어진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질 가운데로 행하게 되어지면 우리가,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생명의 길이 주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들은 세상에 주는 그 유혹 앞에서 온갖 죄를 짓다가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을 때 매춘과 음란과 같은 죄악에 빠져서 생명을 얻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혜자는 아들에게 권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지혜자가 아들에게 어떠한 권면을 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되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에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우리 삼십이 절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아멘. 지혜자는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되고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할 뿐만 아니라 여인과 간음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될 때 지혜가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여자에게서 구원하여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지혜가 없으면 음녀의 유혹에 빠져서 결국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될 것, 망하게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잠언서 이 장 십육 절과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따라가지 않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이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삼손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삼손은 하나님께 선택을 받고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부름을 받았지만 삼손이 어떻게 합니까? 이방 여자와 정욕에 빠져서 결국에는 두 눈이 뽑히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죄의 유혹으로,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유혹을 받지 않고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살아갈 때 우리들은 각종 죄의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다가 결국에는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오늘 지혜자가 우리에게 권면한, 권면한 것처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지켜 행할 때 우리들은 각종 죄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빠지지 않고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엄청난 소유를 우리가 갖고 있다고 해서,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갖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그런 것을 가지고 우리의 생명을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그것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 주어지는 것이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부와 명예와 권력을 우리가 소유, 소유한다 한들 그것이 우리의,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백십구 편 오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신의 참된 소유는 주님의 계명을 지킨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백십구 편 오십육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졌고 부와 명예와 모든 것을 다 누렸던 사람이지만 다윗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소유는 주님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 자신의 참된 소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세상의 것들을, 것들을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은혜들을 우리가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따라갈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은혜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다윗은 자신의 참된 소유는 주의 말씀을 지킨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소유한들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것이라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진리 가운데 걸어가지 않는 것이라면 저와 여러분은 결단코 생명의 길을 얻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이 마치는 그, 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누리지 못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주님과 동행하면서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하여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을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영광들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진리 가운데로 행하는 자들만이 이 생명의 길을 얻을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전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세상의 소리들이 우리들을 유혹하고 속인다 할지라도 그 진리의 말씀을 굳건히 붙들고 여러분 걸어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엄청난 은혜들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에 모든 것을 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천리역정에서 그 순례자가 저와 자식들이 가지 말라라고 그렇게 애원하면서 바짓자락을 붙들었을 때 손으로 귀를 가리고 눈을 가리면서 영생 영생 영생을 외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것처럼 이 세상의 수많은 유혹들이 우리들을 현혹한다 할지라도 이 진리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세상의 소리에 기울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생명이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마음에 새겨서 예수님처럼 죄의 유혹이 찾아올 때마다 말씀으로 그 유혹들을 끌어내고 진리 가운데로 행할 수 있는, 그리하여서 여러분들에게도 생명의 길이 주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지혜자의 말씀처럼 항상 하나님의 마음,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것을 지켜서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소리들이, 수많은 것들이 우리들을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들은 세상의 소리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갈 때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굳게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광야에서 마귀에게 유혹을 받을 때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끊어냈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심령 가운데 풍성히 거하게 하여서 어떤 유혹이 찾아올 때마다 말씀으로 유혹들을 끊어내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만날 때 성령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그 말씀을 붙들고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어려움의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지체들 가운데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하여서 고통 속에 있는 지체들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밖에 없사오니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이 처한 그 고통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 고통으로부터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병상에서 힘들어하는 지체들도 있습니다. 만병의 의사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덮어주셔서 그 질병의 고통으로부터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이 함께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지체의 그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